그냥 멀쩡하게 성관계 서로 했는데 상대방이 그 다음날 기억 안 난다는 이유로 지금 몇 년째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성범죄 해결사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범죄 고소당해서 너무너무 큰 고초를 겪으신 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까 해요. 동료 사이에 회식을 하고 집에 가라고 택시를 태워드리려고 했는데 여성분이 아니, 자기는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자고 가겠다고 하니까 모텔을 잡아주게 된 거예요. 모텔 잡아주면서 거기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 관계를 가진 그런 사안이거든요. 근데 여성분이 그 다음날 자기는 의도하지도 않았고 일어나 보니까 상대방이 나하고 관계한 상태였다. 나는 준강간을 당한 거다. 이렇게 해서 고소가 된 사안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의뢰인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성관계한 건 맞다는 거예요. 근데 충분히 대화도 있었고 당시 여성분이 그렇게 만취한 상태도 아니었었고 자기가 강제적으로 한 것도 아니었는데 왜 여성분이 고소를 한지도 모르겠다는 의뢰인의 하소연을 들은 거예요. 그럼 누구 말이 도대체 사실이냐? 저희는 그 당시 호텔 직원도 조사하고 두 분이 모텔에 들어가기 전에 있었던 호프집 직원 참고인도 만나 뵙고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에서 증거를 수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이 기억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상대방과 성관계할 당시에는 그렇게 만취한 상태나 인사불성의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을 했어요. 그래서 경찰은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사건을 송치를 했는데 검사가 무혐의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피해자분은 여기에 대해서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항고했어요. 항고라는 거는 검사의 처분에 대해서 불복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항고청에서도 아, 이거는 불기소가 맞다. 그런 판단을 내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분이 재정신청이라는 걸 한 거예요. 재정신청이라는 거는 검사가 이제 항고까지 했는데도 기소를 안 하면은 법원에 또 판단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웬걸 법원에서 이건 기소해라. 재정신청을 인용을 해버린 거예요. 재정신청을 인용해버리면은 검사는 그걸 기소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기소가 됐어요. 저는 검사 생활을 그렇게 오래 했지만 재정신청이 인용되는 거는 검사 생활 동안 거의 경험이 없어요. 그만큼 재정신청이 인용되는 확률은 적어요. 그래서 도대체 왜 그 판사님은 검찰에서 항고 기각까지 한 사건을 재정신청을 인용했는지 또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재정신청이 인용됐으니까 검사는 기소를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1심 재판을 한 거예요. 열심히. 그래서 종업원도 불러보고 모텔 직원도 불러보고 다 해가지고 결국은 무죄를 받았어요. 근데 이게 뭐냐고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뭐냐고. 그 가해자분은 피해자의 고소와 끊임없는 어떤 불복으로 몇 년째 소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경찰서 조사 받았지, 검찰 조사 받았지, 항고 조사 받았지, 그 다음에 법원에서 1심 판단까지 받고 무죄 받으니까 이 사람은 그 법원의 판단대로라면은 그냥 멀쩡하게 성관계 서로 했는데 상대방이 그 다음날 기억 안 난다는 이유로 지금 몇 년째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성범죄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래도 무죄가 났으니까 다행이지, 이게 만약에 유죄가 됐어 봐요. 이거 실형 나와요. 근데 법원이나 검사의 판단이 100% 맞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부부 사이 아닌 사이에서 술 먹고 성관계하는 게 너무나 사실 위험한 일이 아닌가 싶어요. 술 먹었다고 해서 다 만취 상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젊은이들 보면은 처음에 성관계 하거나 그럴 때 술도 안 먹고 맨정신에 하는 사람이 몇이나 돼요. 다 만나서 술도 먹고 얘기도 하고 놀다가 가까워지면서 스킨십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성관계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 여자분이 갑자기 그날 기억 안 난다고 해버리면은 자기는 실형으로 2년 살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려운 절차를 거쳐야 무죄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술을 먹더라도 너무 과하지 않은 상태에서 술을 먹고 가급적 술을 안 먹은 상태에서 관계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 젊은이들 고생하는 거 보니까 여자분도 안타깝고 남자분도 안타까워요. 이거 재정신청까지 돼서 기소까지 됐는데 무죄난 사안은 이거 해본 변호사 몇 명 없을 거예요. 그만큼 한번 소송에 휘말리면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드는지 그걸 알려드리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통해서 맨정신의 성관계 문화, 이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 하여튼 요 내용 잘 참작하시고 얼마나 그게 무섭고 힘든 일인지 아시고 행동하시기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